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코나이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가 너무나도 좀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금일 같은 경우도 2.66%가량 하락 막, 하락 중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좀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던 외인들이 좀 차익 실은 매물들을 좀 던지면서 지금 강한 좀 매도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그 여파로 해서 지금 코나이 같은 경우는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 코나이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지역 화폐 관련된 종목 중에서도 지금 대장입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이 지역 화폐 관련된 모멘텀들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재명, 정, 이재명 대통령 정부 때는 계속해서 이 지역 화폐 관련된 모멘텀들 더 이어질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계속해서 좀잘 체크하시면 좋겠고. 자, 지금 이 코나이 같은 경우 는 최근에 이게 지역 화폐 추경 3 2조원 통과가 모멘텀으로 해서 크게 주가가 상승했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 화폐 관련된 모멘텀 좀 중장기적으로 좀 보실 필요성이 있을만한 그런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요 자 지금 일단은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코나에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 최근 들어가지고 이 코나에 관련돼가지고 문의 문자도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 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건 진짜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건 다들 아시고 계실 텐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코나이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성이 크게 자주 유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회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코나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자료를 보고 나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얘기는 딱 하나가 있어요. 무엇이냐? 정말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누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왜이 자료를 이렇게 호들갑을 떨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내용이 정말 대박입니다. 진짜 이 자료를 살짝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엑시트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목표가 등한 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서 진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VIP 리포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 있는 정보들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좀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코 아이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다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4i라고 문자 보내시면 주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수익실현 하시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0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